고객님 같이 오셔가지고, 네, 또 같이 오시면 또 하나 뭐라 그래.
이거 감사합니다. 봐주시는 거예요?
<laughs> 네, 금방 내려갈게요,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가방을.
고객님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저희 전시장에만 있는, 네, 특별한 공간입니다.
출고식이? 야, 씨. 진짜 괜찮. 아, 이렇게 하는.
차량 한번 쫙 둘러봐 주시고요.
예. 아니, 견적 하나 뽑아.
어떻게 똑?
아니야, 뒤에 한 번만 타봐도 돼요?
아니, 고객님 차니까 고객님한테 동의 구하시면 됩니다.
엄청 아, 넓다.
네, 번호판도 달아놨습니다.
이 차 넓어. 안 좁아.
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 키도 이쁘네, 키도 이뻐.
G30 타셨을 때도 위에 트레일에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요, 부착이. 똑같이 동일하게 되어 있고 카드만 빼서 끼시면 돼요. 이렇게 되셨고, 그 다음에 BMW 밴티지라는 어플이 있어요. 지금 현재 5 시리즈 기준으로 30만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30만 원이 들어가요, 포인트가. 그리고 로그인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기존 BMW 계정으로.
조우식 대리님, 어때? 영업 하는 스타일.
잘하시네.
아니, 그러니까 인상도 그렇고 말쓰게 고객을 갖다 편하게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되게, 아, 그럼.
그게 얼마나 좋냐.
감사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죠?
내가 이걸
되게, 되게 중요한 일이고, 솔직히 책임도, 그래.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어쨌든 물건이 비싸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후에 전화 주시거나 뭐 하거나 하면은 최대한 피드백을 빨리 드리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게 빨라. 차 빼는 거 봐. 지금
우리 만난 지 언제, 얼마 됐죠?
저희 이번 달에 뵀잖아요.
일주일밖에 안, 일주일에 뵀, 일주일.
네, 맞습니다.
일주일, 우리 저번 주 토요일이야.
토요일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 하나씩 넘어가죠. 여기 탁탁탁.
비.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스포츠로 바꾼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즐거운 순간을 촬영할 수도 있고, 또는 아까 보셨던 마이 BMW 어플 통해서 내 차에 혹시 짐을 두고 온 게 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원격 통신으로 인해서 실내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땡겨지네.
네.
더보기.
신기한 옵션이 있어요. 시동 키면 카메라 클리닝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칙 하면서 카메라를 한번 세척을 해줘요.
아, 저 세척해주는 거 봤어요, 봤어요.
예. 요게 이제 그 자동 위치 조정하는 게 있고, 편의 하차 기능이 이지 액세스 말씀하셨던 거. 네, 요거를 하면은 그쵸.
활성화시키.
기본적으로 많이 설정하시는 온도 설정은 여기 다 들어가요. 여기서 온도를 싱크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트.
싱크로 하죠. 예.
지금 날씨가 벌써 덥네요.
예. 이게 통풍인가?
통풍 똑같이 누르시.
아, 이 바닥에 의자 밑에 통풍돼요?
아, 예, 예.
아, 너 거긴 안 되고 여기만 돼, 앞에.
아니, 그러니까 앞자리만 되는 거죠.
뒷자리는 이제, 예, 뒷좌석은 열선 됩니다.
앞자리, 국산차도
요 버튼, 요 버튼.
아, 요거.
예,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어차피 지금 시동 켜 있으니까.
예.
<laughs> 고객님 그때 말씀하셨던 것 같기도 한데 stop and go 기능이 이 차에 있잖아요.
예.
근데 기능이 쓰기 싫으신 분들은 이게 정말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리시면 요거 누르시면 돼요.
아, 이거 자동 시동.
예.
사실은 저 용품 챙겨주는 것도 안 챙기는 건데 챙겨주신 거잖아요.
예.
네? 아, 솔직히
그러니까.
전혀 안 부담스러워서 하셔도 돼요.
말씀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말씀 확실하게 하세요. 맞지 않습니까?
네. 맞죠?
저 챙겨주면 안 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아니.
아, 진짜라니까? 그 썬팅지가 비싼 거라.
네.
그러니까 그만큼 고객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진짜.
철저한 관리, 이렇게 하는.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하찮아.
<laughs> 네.
나 사고 싶으면 나 사게 되면 나 여기 올게.
무조건 와야지.
음.
야, 이렇게 잘해주신, 이렇게 고객 니즈를 정확하게 알고 해주시는 분이 어딨냐?
음.
그 이제 인수증 서명할 때인데 내용이 보면은 일단은 저희가 하자고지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예, 예.
없음, 없음, 없음.
음, 음,
고객님 차량은 없다는 내용 확인해드렸고. 와, 근데 저 진짜 대박인 게 이번에 드라이빙 센터에서 두 분 상담했는데 고객님 포함 두 분 다 계약을 해주셨어요.
예, 예.
와, 그러니까 그날 운이 좋았나 봐요.
그분은 남자야?
네, 남자.
그게 그만큼 열심히 하시니까
네. 아, 진짜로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 결과가 나오는 거지. 어떻게 처음 본 사람이 계약하겠어? 뭐 술 먹은 것도 아니고. 정신 나간 사람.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아. 나는 그래서
차량 설명드렸다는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 진실성이 우리한테 온 거야.
해필 그때 오셔서, 어? 마침 또 영업이 되신 거지.
겸손하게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 이제 출차할게요.
그래. 예.
앞에 사진 좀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짝짝짝.
그러면 안 되네.
네, 출고 잘 마쳤습니다. 아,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부끄러운 출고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다음에도 기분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전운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Let's go.